칭찬포도 이런 거는 애기 거죠? 아니 짜장, 아, 아 짜장면일 거예요.
아, 제 거예요. 아, 근데 뿡뿡이가 크면 약간 이렇게 되긴 하겠네요. 이 포동포동한 거는 좀 닮은 것 같아요.
<laughs> 뿡뿡이는 돈 많이 벌었죠.
아, 뿡뿡이는 방귀 팔아서 많이 벌었죠. <laughs> 귀여워.
아, 진짜?
이렇게 기름이 많아졌어, 우리도.
안녕하세요. 오늘의 집들이는 용인으로 왔습니다. 뿡뿡이가 좋아요.
왜?
그냥 그냥. 오늘의 게스트분은 방귀대장 뿡뿡이의 제칠 대 짜잔형을 모셨습니다.
안녕, 짜잔.
와, 이걸 실제로 보다니 영광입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예, 칠 대 짜잔형. 이제는 부아빠의 짜잔 삼촌이 된 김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아, 저는 뿡뿡이 세대긴 한데 제가 뿡뿡이를 많이 안 봐가지고.
예, 예.
아,
저도 안 봤어요. 저도 짜잔형이 되고 나서 많이 봤지, 뭐 그전에는 몰랐습니다.
아 그럼 어떻게 하다가 짜장형이 되신 거예요?
아, 일단 제 친구가 짜잔형이었어요.
제가 빈손 올 수가 없어가지고 오늘 선물은 제가 모두
아, 뿡뿡이.
뿡뿡이 낚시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제가 어릴 때 낚시게임 되게 좋아했거든요.
아, 진짜요?
그 친, 아, 아이한테도 해주고 싶었는데
음, 애기가 알죠? 짜장형이었던 거를.
아직은 그, 그 정도의 뇌가 발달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이십이 개월.
아, 지금 몇, 지금 몇 살, 몇 살이에요? 아, 아, 그러면은, 아, 아.
아직, 예, 내, 내, 내가 좀 더 발달해야 됩니다.
근데 짜장형에 대한 그 프라이드가 좀 있으신가요? 아니면 피티에스디가 있으신 건가요? 아까도 솔직히 말해서 오프닝 짜장, 짜잔형이 할 때 솔직히 좀 파이팅 없었거든요.
사실 좀 짜잔형 할 때 좀 힘들었어요.
아, 뭐, 뭐 때문에 힘드셨죠?
짜잔형 할 때 좀 더 밝게 해주세요, 좀 더 하이 하이 하다 보니까 제가 피티에스디가 와가지고 그때 짜잔형 할 때 좀 사실 좀 약간 좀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용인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용인에 온 지는 한 일, 이 년 됐어요.
용인 조, 좋은가요?
저는 원래 좀 이렇게 잔잔하고 평안한 걸 원해요.
오,
여기 보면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제 이 풍경, 예, mountain view, 이게 가장 좋아요.
Mountain view, mountain view.
제 아내는 싫어하는데 저는 좋습니다.
어, 지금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
제가 결혼한 지 삼 년 됐어요.
사모님은 짜장형님의 어떤 모습을 보고 반하신 건가요?
뭐 잘생긴 외모 아닐까요?
저도 이거 맞는 말을 생각하고 제 와이프도 그거에 많이 흔들렸다 하더라고요.
네.
제가 어떤 뭐 가진 것도 없고 뭐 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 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했는데 진짜 제 와이프는 얼굴만 봤다고 했어요.
<laughs>
얼굴만.
아, 진짜요?
아, 저희 두 명의 이제 확실히 공통점이 있네요.
아, 그렇네. 아, 공감대가 있네요.
다 아내, 아내들이 다 얼굴만 보고 진짜.
아, 이렇게 받아치실지 몰랐네요.
<laughs>
<laughs>
제가 또 오늘 집들 온다 해가지고 좀 힘을 좀 주고 왔습니다.
아, 예, 뿡뿡이.
뿡뿡이, 예. 뿡뿡이랑 키가, 키는 비슷하지 않나요? 신체 조건은?
아니, 뿡뿡이는 한 요 정도에 있어요, 지금.
아, 이게 진짜 어릴 때 봐가지고 걔는 진짜 엄청 커 보였거든요.
예.
아.
아, 근데 뿡뿡이가 크면 약간 이렇게 되긴 하겠네요.
뿡뿡이가 이렇게 피부가 안 좋았나요?
피부는 모르겠는데 이 포동포동한 거는 좀 닮은 것 같아요. 뿡뿡이 되게 포동포동, 포동포동 하셨거든요.
<laughs> 포동포동.
네, 포동포동 하십니다.
아, 살을 좀 빼야겠네. 짜장면은 모르겠는데 뿡뿡이는 돈 많이 벌었죠.
아, 뿡뿡이는 방귀 팔아서 많이 벌었죠.
저는 계속 옆에서 유도하고 <laughs> 방귀 깨어 이렇게 하고.
아, 저는 고양이를 파는 남자인데 뿡뿡이는 방귀를 팔아.
방귀를 봐요. 저도 방귀를 예, 옆에서 시원하게 고구마도 많이 먹여주고 하면서.
아, 방귀를 팔아버렸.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집 한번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근데 진짜 view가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진짜 바로 너무 눈에 딱 들어오는 거는 진짜 주유소부.
저는 어, 저희 아버지 열심히 사셨기 때문에.
짜잔 할아버지는 재력이 어마어마하신가 보네요. 아, 뭐 하시는 분이시죠?
아, 저희 아버지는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판매왕을 하셨기 때문에.
우와. 그럼 차도 현대 쓰시고 계신 거예요?
맞아요.
좀 싸게 되나요? 차를 좀 바꿀 때가 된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요?
예, 제가 진짜 키가 이런데 캐스퍼를 타고 있거든요.
네. 아, 그러면 좀 말씀해 주세요.
그렇죠.
제가 한번 여쭤 얘기 드릴게요.
예, 진짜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
알겠습니다.
뿡뿡이 안에 그 그분도 다 배우신 건가요?
예, 거기 뿡뿡이 안에 이제 누님이 한 명 계세요.
아, 아 여성분이셨어요?
예, 왜냐면 이제 작은 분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근데 그분이 누군지는 아직 공개 한 번도 안 됐죠?
한 번도 안 됐죠.
저희 아파트 아이도 어그로를 끌어야 되기 때문에 최초 공개하겠습니다. 그 여성분이 누구신지 한번 카메라에 대고 말해주시면은 예, 이슈가 좀 될 것 같으니까
아, 진짜요? 같이 또 뿡뿡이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다시 또 뿡뿡이 짜잔형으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길.
댓글로 꼭 진짜 써주시면은 저희가 다음 촬영은 뿡뿡이네 집으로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애기가 암컷인가요? 수컷? 아, 죄송.
암컷, 아, 저, 아, 고양이에 익숙하셔가지고.
죄송. 고양이 익숙해.
아, 예, 암컷입니다.
아, 저 진짜 딸 낳고 싶어요.
아, 진짜요?
예.
저는 아들 낳고 싶었는데.
왜요?
저의 이제 대현 주니어를 좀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저를 닮은 딸이 나왔어요.
아. 아, 근데 첫째 딸은 무조건 아빠 닮는다고 하잖아요.
많이 닮았어요.
무조건 그런 건 좀 걱정되긴 해요. 저를 닮으면은 괜히 좀 카메라 타이트하게 들어오지 마세요.
아.
맨날 뭐 제 얼굴 얘기만 하면 맨날 타이트하게 들어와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면 이게 보통 다 놀아주시고 하시는 거예요?
여기 안 놀아주고 싶어가지고 이제 혼자 놀게 하려고 산 건데
아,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이비에스 출신들은 그래도 잘 놀아줄 줄 알았는데 컨셉이셨구나.
컨셉이었어요.
이렇게 하면 이비에스 사장님이 싫어하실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 밖에서도 예, 저는 뭐 카메라가 켜져 있고 뭐 꺼져 있건 간에 항상 아이들한테 최선을 다하죠. 뭐, 뭐 먹고 싶어 이러면서 이렇게 해주고 짜잔 이러면서 이제 이제 애기한테 먹여주기도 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개 따따따따따 해가지고 유후 해가지고 요리랑 비룡도 대보고.
아, 되고 여기서 또, 여기서 또 대변 넣는 것까지도 훈련 다 하고 똥 나왔다 바로 똥 짜잔 하고 나오고, 와, 이러면은 바로.
예, 여기다 예, 다 하고 예, 예, 짜잔 해서 예. 물 내리면서 안녕 이런 것도 해주고 아주 애들이랑 노는 게 저는 세상에 제일 좋습니다.
<laughs> 아, 저는 조만간 이비에스 다시 올라옵니다. 무조건, 무조건.
제발.
사진이 너무 이쁘고 귀엽거든요.
네.
혹시 이게 기타 치고 계신데 혹시 이때 프로포즈 노래로 뿡뿡이 노래를 부르나요? 뿡뿡이가 좋아요.
<laughs>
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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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드는데
아, 만약 그렇게 했으면 좀 계산을 했겠죠.
<laughs> 어떤 식으로 했을까요?
내가 좋나요?
<laughs>
왜? 하면서 이런 식으로 형이 좋나요?
짜장형이 좋나요? 그 다음은 어디 어디 가볼까요? 주방 한번 가볼까요? 주방. 분위기 자체가 뭔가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부드럽고 차분한 느낌인 것 같아서 좋아요.
음, 음. 맞아요. 저는 진짜 그냥 이렇게 안정돼 있는 걸 좋아해요.
아, 저는 또 사 인 식탁에서 이제 나중에 내 가족이 다 같이 밥 먹을 생각하면 너무 뿌듯할 것 같아요.
아, 이제 컸을 때는 그럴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뭐 계속 먹여줘야 되고 닦아줘야 되고 그러니까 막 지금은 거의 뭐 전쟁터죠.
쉽지 않아. 쉽지 않고. 칭찬포도 이런 거는 애기 거죠? 아니면 짜장, 아, 아 짜장면일 거예요?
아, 제 거예요. 제가 동기부여를 받으려고 지금 근데 애기가 지금 빨아먹어가지고 지금 어디 갔는지 모르겠지만
자, 진짜 이 칭찬포도를 삼십일 개를 다 받게 되면 어떤 보상이 있죠?
제가 저에게 보상해주는 거죠. 뭐 옷을 산다든가 뭐 맛있는 걸 먹는다거나.
어떤 보상? 아, 그럼 이걸 받으려면 어떤 걸 해야 돼요?
예.
예를 들어서 오늘 안 볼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붙여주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laughs> 아, 정확하게 아, 굳이 얘기 안 해도 다 아시네요. 야, 잘생기신 게 많네.
다음은 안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오시죠.
아, 이게 애기 침대인 거죠?
이게 애기 침대.
다 같이 자는 거 너무 좋아요. 저는 이, 저 이게 로망이에요. 저는 딱 이만한 침대 사이즈에서 애기도 있고 고양이도 세 마리 다 같이 올라와서 여섯 명이 다 같이 자는 게 저는 꿈이에요.
네, 네. 아,
여기 바닥에도 있는 거는 뭘까요? 바닥에서도 자...
이거 애기 굴러 떨어지면 안 되니까.
아,
그것도 그렇고 이제 아내가 이제 층간소음을 좀 싫어하는 것도 있어서 이렇게 애기는 그런 거 없잖아요.
음, 네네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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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냥 쿵쾅쾅쾅 하니까 그런 거 이제 좀 방지하려고 좀 깔아둔 것도 있죠. 네, 옷방.
옷방인가요? 우와, 엄청 넓어요. 오, 혹시 짜잔형 의상이 아직 남아 있을까요?
그거는 이제 이비에스에서 이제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출근하고 출근복으로 이제 입는 거기 때문에
아, 출근했을 때만 이렇게 출근하는구나. 좋아하는 애착 의상이라든지 뭐 비싼 옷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지금 이 입고 있는 게 일본에서 사온 건데 이게 좀 비싸게 백만 원 주고 샀어요.
어, 오. 어. 저는 딱 왔는데 파자마를 입고 계시지. <laughs>
<laughs> 아, 그렇죠. 편해 보이죠? 예, 제가 좀 약간 편한 의상을 좋아해가지고 아무튼 비싼 겁니다.
확실히 제가 짜장 형님이 이비에스에서 돈을 많이 벌었다고 느끼신 게 디오르 확실히 또 여유가 계셨군요.
아, 이것도 저희 이제 부모님이 <laughs> 아버지 사실 그 능력 있는 아버지 밑에 능력 있는 아들이 나오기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짜장 할아버지요.
다 아버지를 의지하기 때문에 개인의 능력이 좀 떨어집니다.
방 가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아파트에 온다고 또 이렇게 좀 더 이쁘게 써주셔서 좋았을 텐데.
저도 사실 지금 쓰면서 아, 필체가 조금 아쉽다 이러면서 했는데 아내한테 부탁할 거 하시게 되는데.
저희 어, 또 이 방은 어떤 방일까요?
서재, 남자들의 로망.
남자의 로망이에요. 진짜 로망이에요. 저도 정말 서재가 정말 갖고 싶은 거예요. 남자들 로망이잖아요, 이거는.
맞아요.
제가 나 서재를 한번 갖고 싶다라고 했더니 와이프는 안 된다, 고양이 똥방이 필요하다 해서 예, 고양이 화장실이 있습니다.
고양이에게 양보하셨군요.
이 방에 있으면 많이 더우실 것 같은데요.
더워. 여기서 이거 선풍기 하나 의지하면서 삽니다.
저는 지금 너무 이 시대가 너무 좋은 게 정말 들어왔을 때 이 맥 너무 멋있잖아요. 최신 아이티를 갖고 계신데 이 맞은편에 보이는 선풍기 대우. 이거 진짜 이거 진짜
<laughs> 이 아날로그와 이 디지털의 조화가 필요하거든요. 너무 예.
저 진짜 대우 진짜 오랜만에 봤어요. 와, 이거 여기서 보통 앉아, 앉으셔가지고 어떤 어떤 곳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거의 뭐 안 씁니다.
겉멋이
예, 겉멋만, 예. 처음에는 많이 쓸 것 같았는데 그리고 여기 있으면 또 쫄래쫄래 와가지고 막 놀아달라고 하고 이러니까.
아, 놀아달라고. 아.
그리고 이거 요 제가 하는 공연인데 이거 캐리와 슈퍼콜라 싱어롱 뮤직쇼 지금 하고 있는 공연인데 예, 지금 전국투어 하고 있습니다.
오, 아 지금 어, 진짜 지금 배우도 활동하고 계시는 거죠?
예, 예. 예, 지금 어린이 배우도 하고 있어가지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뿡뿡이가 언제 끝났죠?
<laughs> 제가 묵은 닫고 나온 게 이십이 년.
이게 막을 내리게 된 이유가 뭐 시청률이 저조했나요?
그때가 코로나 때였어가지고, 그리고 원래 뿡뿡이 하면은 이제 아이들을 초청해서 같이 노는 게 되게 메인인데 코로나니까 아이들 초청을 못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네네네네.
뿡뿡이랑 저랑만 이제 이 프로그램 이끌어 가야 되는데 그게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이게
다시 한다면 정말 잘할 수 있을 텐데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
아 그러면은 제가 이비에스 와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지금 제이의 <laughs> 그러면 뭔가 비리가 있는 거 같잖아요.
그러면 진짜 제가 아버지한테 얘기해가지고 차, 진짜 윈윈 하시죠. <laughs> 그러면 저도 정말 힘있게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여기는 애기방이군요.
예, 여기가 제가
아, 애기방. 주로 활동하시는 지역이 여기겠네요, 그러면은.
아니요, 거실에.
어?
애기 혼자 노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생각하는 그림이랑 좀 다른 게, 저는 애를 낳으면은 어떻게 키우고 싶냐면 애기랑 상황극을 하고 싶어요. 아, 오셨어요? 낚시 오늘 어떤 거 잡으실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놀고 싶은데 이런 느낌은 아닌가요?
아, 그것도 이제 애기가 말을 할 줄 알고 상황극에 참여할 수 있는 연령대가 있잖아요.
아, 아, 사, 오세가 돼야 되겠네요.
예, 예.
여기서 또 다이빙 뜨고 막 놀고 하는 거에 또 리액션 해주시고.
아, 그쵸, 그쵸. 우후! 뭐 이런 식으로. 뭘.
짜장형이라서 좀 잘 놀아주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대충 페이를 받아야 잘 놀아주시나요?
<laughs> 아, 그러면 진짜 유후!
<laughs> 그럼 제가 한번 상황극으로 아이 역할 한번 해보고
입이 안 될 것 같은데.
좀만 참아주세요. 백팔십 자이언트 베이비 나갑니다.
네.
아빠 놀아줘. 아, 맨날 왜 맨날 집에서 왜 컴퓨터만 보고 있는데.
우리도 우리도 놀고 싶어?
너무 싶어.
아빠가 놀아줄까?
놀아줘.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재밌게 좀 해줘. 아 진짜.
이렇게 기름이 많아졌어, 우리도. 우리 같이 이거 이거 그럼 물고기 한번 잡아볼까? 이거 잡아보자. 자, 자, 하나, 둘, 우, 야호!
아, 나 이런 거 재미없다고. 아, 아빠 옛날에 보니까 짜장면하고 진짜 잘 놀았더만. 왜 나한테 그렇게 안 해주는데.
자꾸 짜증 낼 거야?
아, 짜증 안 나.
<laughs> 몰입이 안 되고 진짜 너무 무섭고 <laughs> 너무 두렵고 우리 도아가 정말 이렇게 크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아, 이제 좀 약간 대비를 해놔야겠어요. 어, 빨간색 한번 움직여볼까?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그러니까 제가 방금 들은 걸로는 도아가 이렇게 하면 행복해 할까요? <laughs> 그렇게 하면 <laughs> 재밌어하고 도아가 진짜 좋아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laughs>
이게
아, 사실 그래서 말이 나가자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저렇게 재미없네. 그래서 아, 이제야 제가 도아의 마음을 좀 이해했네요.
네. 그러면은 키즈 카페를 많이 가주세요.
아, 그, 그, 아, 저 처방을 받았네.
진짜로 그렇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짜장형님과 오늘 집들이를 하면서 궁금했었는데 인기가 진짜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인스타 팔로워 수가 좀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오! 애기들이 팔로우한 건가요? 그 애기들의 엄마들이 팔로우.
엄마들이, 엄마들의 이런 응원 디엠들 잘 보고 있다, 미국에서 보고 있다.
와! 정말 짜장형이 부모님들의 식사권을 많이 책임져 주셨어요.
애기들 밥 먹으러 갔을 때 너 안 되겠다, 짜장형 보고 있어 하고 이제 애기들이 집중할 때 엄마 아빠들이 빨리 밥 먹을 수 있게.
음. 아, 여기 주민분들도 가끔씩 이제 벌써 끝난 지도 오래됐는데, 어? 짜잔형 아니세요?
오!
접니다.
어린이들의 대통령.
지금은 뭐 대통령은 아닌 것 같고, 지금은 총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지금 국무총리 그러면 어, 총리 총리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제 칠 대 짜장형에게 아파트 아이란?
아파트를 사는 사람에게는 꼭 필요한 앱이다. 그런 민원도 직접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관리비 같은 것도 그냥 바로바로 확인해가지고 이렇게 납부할 수도 있고, 그래서 되게 편리함을 책임져주는 고마운 앱이다.
아, 진짜 잘 쓰고 계시는군요.
저 되게 그 광고 보고 알았어요.
진짜요?
예, 예, 광고하시는 거 보고.
아파트 아이 이 광고를 보셨군요.
예, 거기. 예, 그걸 보고, 어?
아,
한번 써볼까?
이 광고가 진짜 이거 진짜 대히트입니다. 대히트.
네.
지금 더현대에도 지금 걸려있고 지금 많은 분들께서 지금 더현대 갈 때마다 이거를 랜드마크처럼 인증샷 보내주고 저한테 다 난리가 났어요.
음.
진짜 잘 이용하고 계시니까 너무 뿌듯해서 제가 선물로 아파트 아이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잘 쓰시면 되고, 이번 달 관리비는 진짜 이걸로 하시면 되고, 에어컨 빵빵하게 트세요.
이십, 백, 천만, 십. Flex, flex 하셨네. 네.
저희 도화 진짜 땀티나지 않게 빵빵하게 틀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오늘 아내한테 저 큰 소리 한번 칠 수 있겠네요.
<laughs> 오늘 저녁 고기 반찬 드세요.
틀어, 에어컨! 고기 반찬, 아, 감사합니다.
집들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네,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하신 뭐 소감이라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아파트아이 최고고요. 광고에서 보셨던 또 이렇게 하빈 씨를 보니까 이 너무 영광이고,
아우, 아, 광고에서 봤다만 이런 말 하시니까 제가 뭐 원빈, 우빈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빠 고마워요.
제
<laughs> 다 아빠 덕분에 이렇게 좋은 데 살고 아파트 아이도 쓰고, 예. 다 아버지 덕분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